존경하는 선배 동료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 금천구 위원장 강성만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당이 많이 어렵습니다. 어렵다는 말로도 부족할 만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장동혁 대표님 체제가 들어서고 당이 안정화되면서 단일 대우를 갖춰 나가고 있어 참 다행입니다. 더 이상 내부 총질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찬탄이다 반탄이다 내부에서 수류탄을 터뜨리는 행위는 절대로 용납돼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 정권과 투쟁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재명 정권 독재 정권 아닙니까? 입법, 사법, 행정을 다 장악한 것도 부족해서 방송사 사장도 자기들 마음대로 임명하고 검사도 자기들 마음대로 임명하고 이제는 판사까지 자기들 마음대로 임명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과거 군사 정권보다도 더 지독한 독재 정권입니다. 이제 여러분, 우리 서울시당이 앞장서서 단일 대우를 갖추고 장동혁 대표님을 모시고 치열하게 싸워 나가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서울시당이 활성화되어야 됩니다. 누가 서울시당 위원장인지도 모르는 서울시당, 그리고 서울시당 위원장이 무슨 일을 했는지도 모르는 그런 서울시당이 돼서는 안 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조찬 모임도 갖고 워크샵도 갖고 세미나도 갖고 그렇게 소통하겠습니다. 매일 서울시당에 출근해서 여러분에게 전화도 드리고 또 여러분을 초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커피도 마시고 밥도 먹으면서 정책 아이디어도 교환하고 정치 현안도 논의하겠습니다. 오세훈 시장님의 좋은 정책을 서울 시민들에게 더 적극적으로 알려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 서울시당 위원장의 가장 중요한 책무는 내년 지방선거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천을 잘해야 되겠습니다. 투명하고 공정한 공천으로 지방선거를 승리의 길로 이끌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당에 헌신하고 충성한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당 기여도가 높은 그런 분들이 한순간에 소외되는 그런 공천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시당위원장이 되면 장동혁 대표님과 지도부에 당 기여도가 높은 분들에게 가산점을 달라 이렇게 건의할 것이고요. 중앙당에서 내려오는 공천 지침에 당 기여도 높으신 분들을 배려하는 조항을 넣어달라고 건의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내년 지방선거에서 승리하는 서울시당을 만들고 여러분들로부터 박수받는 위원장이 돼서 떠나고 싶습니다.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20년 동안 이 당에 충성하고 헌신했습니다. 한나라당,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 국민의힘을 거치면서 정말 일관되게 당에 헌신하고 충성했습니다. 저는 계파도 없습니다. 오로지 당만 보고 충성하고 헌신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고통도 같이 누리고 영광도 같이 누리는 그런 서울시당 위원장이 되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함께 합시다!